주주주주주주주 못생김. <laughs> 네, 빨리 시작해주세요.
네, 여러분 다들 이제 제가 살을 뺄지 안 뺄지는 관심 없으시겠지만 그래도 제가 진짜 이건 맘먹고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살 못 빼면 네 구찌 가방 사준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구찌 가방 사준다. 개굴띠? 몸무게 재보겠습니다.
우리 집 맨날 올 거야?
야, 딱.
안 돼. 에러, 에러.
안 돼.
977, 977.
97.7?
응.
네, 그러면 9월 30일까지 제가 살을 빼보겠습니다.
Yeah.
89.9kg.
Yeah.
개굴띠? 네, 현주씨 이거 인사 좀 부탁드려요. 저희 구독자 여러분한테 인사. 오랜만에 출연하시죠?
안녕하세요, 기사시부리.
아, 컨셉을 맨날 바꾸네.
응.
어쨌든 오늘 제가 뭘 찍으러 온지 아시죠? 제 유튜브를 봤으면 알 텐데?
근데 오늘 찍기 전에 너가 통과해야 할 관문이 있어.
어?
나 바뀐 거 없어? 나 바뀐 거 없어? 나 바뀐 거 없어? 보면 딱 알잖아.
나 너무 쉬워.
뭐.
머리핀 바꿨어. 야, 여기 보면 이쪽이네.
너 참. 미안한데. 아, 하지 마!
아, 알았어.
아, 머리핀 이거 미안한데 예전.
정답! 머리핀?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알지. 머리 탈색했잖아. 어쨌든 잘 어울려요. 머리 탈색한 거. 어쨌든 오늘 뭘 찍으러 온지 아시죠?
응.
뭐요?
중간 점검.
중간 무슨 중간 점검?
오늘은 윤개굴 살 중간 점검.
네. 어쨌든 살 중간 점검 하는데, 근데 제가 아무리 아무리 이제 저도 이제 약간 다이어트 하면서 안 먹기도 하고 하는데 이게 구찌랑 전기면도기 이제 단가가 안 맞다고 하나?
왜? 야, 너를 위한 다이어트잖아.
그쵸. 근데 약간 단가가 좀 안 맞는 느낌이어서
완전 유행했지.
저 만약에 살 빼면, 내가 살 못 빼면 네 구찌 가방 사준다. 워킹머신 저에게 주세요. 어차피 잘 안 하신다는 소문 들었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너네 집으로 가는 거랑 약간 다 느낌이 다르잖아.
아, 그쵸. 아, 예, 약간 싫으면 안 하셔도 돼요.
나는 못 하잖아.
싫으면 안 하셔도 돼요. 대신 솔직히 제가 안 하는 거 다 알아요.
아니 가져. 너가 들고 가라 그럼.
아, 제가 들고 가죠. 어쨌든 그러면 근데 일단 봤을 때 어때요? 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되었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네, 일단 바로바로 몸무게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도와주실 수 있죠? 피스. 개굴띠? 네, 이제 몸무게를 한번 재볼 거예요. 야, 너 눈빛 그렇게 뜨지 마. 너 구찌 기대하고 있지? 그러면 재보겠습니다. 이거 한치의 거짓이 없기 때문에, 한치의 거짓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take one take로 가겠습니다.
예.
재겠습니다.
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아씨, 긴장돼.
아!
알았다.
그거 빨리 하쇼.
3, 2, 1.
올라가, 그래봤자. 디디디디디디디. 안 나오는데? 91.2?
봤냐고. 지금 며칠이냐면
네 얼굴.
오늘이 바로 9월 18일이야. 아, 아니다. 오늘 9월 20일이다.
어쩌라고.
1, 2, 3, 4, 5, 6, 7, 8, 9, 10.
그 안에 가능성 있어.
10일. 10일 안에 1.3kg만 빼면 현주야, 너 큰일 났다 이제 나한테.
예. 내가 왜 큰일 나온대?
이게 바로 내 거가 되기 때문이지.
그건 모르는 일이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
아, 근데 진짜 나 살 진짜 많이 빼긴 했다, 그치?
근데 어쩌라.
또르르 눈물이 흘러간다.
안 빠지면 안 돼? <laughs>
개굴띠? 네, 이렇게 이제 제 살을 거의 91.2kg. 거의 그 97.7에서 91.2가 되려면 몇 킬로를 빼야 될까요?
1.3. 맞잖아.
야, 97.7 빼기 네모는 91.2라고.
아니, 지금 91.2잖아.
그러니까 몇 킬로를 빼야 되냐고.
그러니까 더 빼야지. 너가 89.9가 되려면 1.
제가 이제 6.5kg를 뺐는데,
아니, 너가 1.1, 91.2잖아. 그러니까 1.3만 빼면은 성공이라고.
네, 어쨌든 그래서 6.5kg 감량했는데 대단한 거야.
안 해, 나.
나 진짜 거의 2, 3주에 와, 많이 빼긴 했다. 나 진짜 이제 마무리 좀 해야겠다.
근데 왜 난 쪘지? 원래 연인이 같이 다이어트 하면은 빠진다는.
너가 내 걸까지 다 먹은 거지.
맞아.
어쨌든 네, 제가 이제 살을 이렇게 뺐는데 9월 30일 날, 정확히 9월 30일 날 영상을 찍을 거고, 한 번 더 살이 과연 몇 킬로까지 빠졌나. 저 진짜 노력했어요. 진짜 야식도 안 먹고요. 저 6시 이후로는 진짜 저 이렇게 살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 부시러. 네, 그래서 네, 제가 진짜 살 열심히 뺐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만큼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고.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뭐 하는 거야?
정말.
아, 야, 이거 뭐야?
내가 먹고 가.
이거는 뭐야? 술 아니야, 술?
이게 직방이야. 살 빼는데.
그래?
어.
살 빼는데 이거.
이거 다 직방이야.
와, 설탕 가다.
설탕 과다.
와, 씨.
우리 집에 다.
개굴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바로바로, 벌써부터 입술이 말라. 바로바로 9월 30일, 9월 30일, 지금은 오후 1시 16분, 9월 30일 오후 1시 16분인데 몸무게 최종 점검의 날이 왔습니다. 드디어 이거 오늘이 지나고 내일부터 추석이죠. 저희 이제 막 먹을 수 있는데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일단 그 전에 몸무게 89.9kg가 돼야 돼요. 최소. 그래서 지금 저 막 떨리거든요. 일단 몸무게 한번 바로 들어보시죠. 네, 일단은 여러분 아직 걱정하지 마세요. 저에게 지금 오후 1시 16분. 개굴띠? 네, 몸무게가 0.7kg를 더 빼야 돼요. 네, 저에게 남은 시간은 10시간 한 반 정도? 10시간 30분 정도. 네, 10시간 30분 정도 안에 제가 어떻게든 0.7kg를 빼보겠습니다. 저는 사실 구찌를 사줘도 상관은 없지만 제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서 0.7kg는 제가 무슨 수를 쓰더라도 빼보겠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일단은 그럼 최소한 여기서 빨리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는 거 따라오시죠. 일단은 저에게 시간이 지금 촉박합니다. 자, 몸무게 재보겠습니다. 여러분 기적이 살아났습니다. 일단 제가 어떻게든 빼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오늘 뭐 할 건지 다 영상 남겨서 어떻게든 빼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단계, 다음 운동 하고 뭐라는 거야? 일단은 개굴띠? 개굴띠? 네, 저희 집이 9층이기 때문에 계단 오르기 하겠습니다.
개굴띠? 아, 진짜 이게 뭐 하는 짓인지도 모르겠고 지금. 그래서 저는 이걸 이제 먹으려고 합니다. 예. 어떻게 먹을 거냐면 전 눈으로 먹겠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아, 매워! 너무. 아, 진짜 구찌! 일단 이렇게 먹을 것도 참고 계단도 했는데 몸무게 한 번 더 재보겠습니다. 몇 킬로까지 빠졌을지.
어이가 없네.
개굴띠? 제가 일단 이제 계단도 올라왔고 그 다음에 이제 음식을 눈으로도 먹었는데 일단 몇 킬로 빠졌고 몇 킬로 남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0.2kg 빠졌습니다. 0.5kg 남았고 일단 시간이 흐르고 있긴 한데 제 몸무게도 살짝씩 빠지고 있긴 한데 만약에 저희 이제 최후의 수단을 쓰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정 안 된다면 저에게 최후의 방법이 하나 남기 때문에 일단은 도전은 꾸준히 해보겠습니다. 일단 화이팅! 개굴띠? 현재 시각 8시 35분쯤입니다. 네, 여러분 왔어요, 왔어요. 무슨 시간? 마지막 점검의 시간이 왔어요. 진짜 너무 배고프거든요. 일단 빨리 찍어보겠습니다. 거의 최종 점검이에요. 최종 점검.
3, 2, 1.
잠깐만요. 90kg. 아직 시간은 안 지났겠는데 90kg. 전 제 몸무게가 90kg 된다 했어요. 잠깐만요. 딱 기다려, 딱 기다려요.
아, 내 눈! 아, 내.
네, 저 몸무게 잽니다.
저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요. 저 화장실 잠시만요. 화장실.
A few moments later.
간다! 이 잠깐만. 화장실 갔다 왔는데? 89.98에서. 저 지금 상의만 나오는 거 맞죠? 그쵸? 아씨. 와.
개굴띠?
전 사실 구찌를 사줘도 상관은 없지만. 됐다! 네. 어떻게든 이렇게 찍었는데 저 90kg 밑에 찍었습니다. 구찌 가방 사주고 싶지만 구찌 가방은 안타깝게 실패. 이 소식은 제가 생생하게 나중에 여자친구를 만나면 전해주겠습니다.
개굴띠?
제가 몸무게를 9월 30일 약 한 달 하고 좀 일주일? 어쨌든 한 달 동안 제가 몸무게를 90kg 밑으로 뺐습니다. 와, 그만큼 고생했고 관리가 중요하지만 저 일단 먹을 거예요. 너무 배고파. 그럼 어쨌든 하나, 둘, 셋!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야, 너도 할 수 있어. 오씨, 오씨, 오씨. 자, 그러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개구리 먹겠습니다. 구라.